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화면을 한번 저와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있는 흑돌이 결코 살아있지가 않습니다. 아주 위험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을 통해서 백을 잡는다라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흑이 위험하다고 판단하여 지금처럼 백 석점을 이렇게 환격으로 잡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 흑돌이 단수를 당했죠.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막아버리게 되면 이곳은 백이 살아버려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부터 이렇게 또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누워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백도 지금은 연결했다간 너무 고스란히 잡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이 수수는 아쉽지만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러한 문제예요. 자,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바로 어떠한 수가 떠오르십니까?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떠오르실 거예요. 자, 이 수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기는 하는데요. 자, 과연 정답일까요? 자, 흑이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가만히 막아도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곳으로 연결하는 건 거꾸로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그래서 흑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백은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서 단수 치는 수가 너무 좋죠. 흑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백 석점을 먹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먹게 되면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여기 단수, 단수 다 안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 바로 이곳에서 들어가는 수일 거예요. 자, 이곳으로 들어갔을 때 백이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이거는 정말 흑 입장에선 금상첨화 아닙니까? 이렇게 두어서 이거 다 잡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둡니까? 이렇게 막아버리죠. 그럼 여기 있는 흑돌만 괜히 잡혀가지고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이 모양에서의 정답 없는 걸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일선에 있는 돌 다 해봤는데 정답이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딱 한 곳 안 둔 곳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생각하기 어려웠던 그곳이에요. 정답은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곳을 먹여치면 백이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먹여치면 안 돼요. 여기 단수가 선수가 되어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쿡 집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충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백이 자충이 돼서 둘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 연결하고 여기 있는 흑돌을 잡으러 가야 된다는 소리인데요. 이때 이렇게 백의 활로를 메우게 되면 이곳이 역시나 자충이 되죠. 여기도 자충이 돼요. 양자충이 돼요. 이것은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